이분음표 옆에 이제 점음표를 설명하려고 해요. 자, 이분음표 옆에 점을 이렇게 하나 딱 찍어요. 그러면 얘는 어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는 이름이 뭐가 될까요? 이거는 점이 붙었기 때문에 그대로예요. 점 이분음표. 자, 점 이분음표. 자, 이분음표 옆에다가 점만 찍었을 뿐이죠. 그래서 점 이분음표라고 이름을 붙입니다. 그리고 길이는 그러면 얼마 동안 연주해야 돼요, 선생님? 그러면 하나, 둘, 셋까지예요. 왜냐하면 자, 이 이분음표는 두 박자 동안 하는 거죠. 근데 이 점이라는 거는 뜻이 반을 뜻하는 거예요, 음악에서는. 자, 그러면 이 앞에 거의 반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지금 몇 칸? 두 개죠. 두.